공격받고 있다.
야, 여기 아래 하나 더 P40 데미지 깎았다.
체력.
하나 다운! Last one!
여기. 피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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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따기. 레이스 피따기, 레이스 피따기. 레이스 여기 피따기. 아까 다 깨놨어, 내가.
1이야. 내가 살릴게.
적 군대를 몰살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정비.
약 일어나 친구.
어메 씨발. 좆될 뻔했네.
와, 역시 피스키퍼인가?
1분 후에 링이 잠깐만.
99 데미지 왜 이렇게 잘 떠?
난
방금 밑에 페파 99 떠갖고 누웠어. 근데 뭐 가진 건 없네. 그냥 부실 새끼들 그 자체인데 그냥?
그러게.
응급처치 중이다.
샷건 볼트 그나마 하나 구했다. 1레벨짜리 씨발. 아까 조태인 마무리된 거 어떻게 됐지? 죽었네.
조태인 안 떨었는데, 시체?
죽었어, 죽었어. 먹을 거 없어 조태인도.
30초. 가까워.
스나 조준경 있는 사람.
없습니다요.
씹새끼들. 스나가 있네. 스나 조준경이 없어? 개빠졌네.
야, 이거 그 3탄창이야 민혁아. 보라. 중탄.
있어 이미.
오케이.
링에 거의 다 왔다. 이제 10초.
어허 새끼들.
스키퍼는 과학이다. 진짜 데미지가 그냥 암사로 보내버리네. 풀 초크 모아갖고 한방 쏘니까 그냥 99.
쉴드 배터리 여기 있다.
여기 활.
여기 화살이 있다.
나이스.
배터리 챙겨야지.
도대체 그 시체의 미스터리는 도대체 마무리가 아니었단 말이지 분명히.
쉴드 셀 여기 있다.
그러면 얘네 하나만 도망갔다는 거 아니냐?
롱보우랑 조준경 제보 받는다.
근데 이 밑에서 다시 온 게 3명이었잖아? 미라지 피스키퍼에 암사가고
알립니다. 케어
페파도 암사가고 레이스 민혁이한테 암사가고.
저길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얘네 3명 맞는데 그럼. 그렇지. 그럼 아까 그 팀의 한 명은 도대체 어디에?
빤스를 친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도망친 거 같은데, 그냥?
어딘가에 라이프라인이 멍 때리고 가만히 서 있지 않을까? 야, 저쪽에 스캔 보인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어디?
니 쪽 방향에서.
찍어봐.
백팩이 여기 있다.
저긴 누가 벌써 다녀갔네.
레벨 2야.
그래?
그 스캔 그 테두리, 주황색 테두리만. 잘못 본 걸 수도 있어.
확인해보고 가자.
아니야, 자기장이라 굳이 거기로 갈 필요는 없고요 선생님들.
가스함정 설치.
어차피 저 이게 올라가야 돼요 여기 공사장.
아, 위에 롱보.
여기 있다.
이건 참을 수가 없지.
아, 공사장에 있을게 와. 자기장이니까 여기로 와. 여기서 옥상에서 타고 넘어가게. 밧줄. 야, 공사장에서 활 좀 찾아봐야겠다.
난 조준경 활? 활 본 거 같았는데?
아까 화살, 화살. 헷갈리네 씨발.
내가 아까 화살 찍어줬잖아. 화살 안 먹었어?
먹었지. 그거 9발이었잖아. 더 찾고 있지 그래서.
지금 부족한 건 아니야. 78발이면은 부족한 건 아닌데 꽉 채워놔서 모자리.
아, 이거 배터리 좀 만들다 갈까, 이거?
네, 배터리 부족하냐?
아니, 4개 있긴 한데 더 만들까 싶어가지고.
충분하지 4개면 씨발. 민혁이 몇 개야?
나 2개.
오케이, 나 3개. 충분하네 그럼.
나는 스나 조준경을 원해요.
야, 민아, 이거,
있는 거 같은데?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있다.
오호.
레벨 3.
3대1이다. 저거랑 바꿔야지.
아, 내가 써야 되는구나 씨발.
야, 너 써라. 어차피 족보로 3대1 써봤자.
저 너머에 총소리 방금 알고 오고.
어디?
여기 마스티프 샷건이야.
이쪽 방향. 잠깐 났어 잠깐. 어, 사람!
사람?
어, 여기 여기 여기. 박태준. 집 안으로 들어갔어. 저 집 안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대? 두 대?
어, 뭐야, 여기 다른 또 있다.
아이씨야, 안 보여.
오케이, 그만 쏠게.
야, 얘네 싸워.
넘어라 넘어라 가자 일단. 주연 밧줄 타고.
얘네 우리 때문에 싸우는데? <laughs>
적을 발견했다.
아니, 존나 웃기네, 저거. 우리 때문에 쌍 걸린 거.
저 페파 피일인데? 민혁 언제 넘어오게?
궁 깔고. 아니다, 됐다. 다 깔아야지 뭐.
얘네 끝났다, 한 팀?
궁 사거리가 애매하게 안 닿아가지고. 데미지 있냐?
아니, 멀어갖고 잘 안 맞아.
다음 링이 멀다. 벌써 지친 놈은 없지.
화살이 몇 발 더 필요하겠네. 가다가 보이는 대로 챙겨놔야지. 진짜 웬만해서 오링 다 나는 경우는 웬만해서 없어. 규환아, 걔네 여기로 갔어. 골짜기 돌 거야.
글로 내려왔어, 벌써?
히트, 아까 히트 그거 빨고 있더라고. 아마 내려가지 않았을까?
아니야, 아직 있다, 저기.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안 올 거야. 저 밑으로 돌지 미쳤다고.
그러면, 가자.
거기 독 하나만 해놔. 여기 난간에 돌 때 먹게. 측면에 독 하나만 던져놔. 돌면은 맞으니까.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그게 아니면 여기 반드시 지나가야 돼 여기.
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다.
저기 나무도 싸운다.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옥테인 점프 패드?
저쪽에 멍청이 하나.
보여?
어, 오른쪽으로 갔어.
그래, 그럼 우리도 쭉 가자. 야, 발키리 궁 있는 사람 없음? 씨발.
어림도 없지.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편하게 날라오고 싶어.
족베스터 털렸네? 뭐야 저거 왜 하나 안 열려 있는 거야?
그냥 잘못 봤나? 아닌가?
야, 민아, 여기 6개월 있다.
광학 조준경 여기 있다.
오, 나이스.
스나이퍼용이다.
존나 싸우네 저기. 발소리 들리는 거지?
왼쪽 조심해라.
나는데?
야, 사운드, 사운드.
여기 목표 발견.
밑에?
너 뭐야?
방갈아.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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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나 필, 밀자, 밀자, 필, 밀자. 야, 두명 앞에, 두명 앞에.
필!
여기 광자를.
완전 필!
오, 들이마시라고. 링이 좁혀져 내 능력이 작동하지 않는다.
밑으로 내려갔어.
밑에 방갈 있었다.
저기 들어간 거 같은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형아, 여기 옥테인
어떤
하나 다운,
47기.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하나 다운.
잠깐만, 나 체력?
쉴드를 채우겠어.
야, 옥테인 피따기, 옥테인 피따기.
실험체를 찾았다.
뭐야. 야, 야, 하나 더?
링이 닫힌다.
야, 야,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다 깼어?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필.
나 붙는 중.
다운, 다운, 다운. 가자. 둘 다운이야.
나 체력 좀.
여기 있는 거 같은데?
실험체를 찾았다.
아, 쟤 last one이야.
야, 안 나와. 니팀 뒤지는데?
링이 30초 후에 닫힌다. 바로 앞이야.
실험체가 죽었다.
어디 갔어, 이 새끼?
옥테인이었는데 어디 갔냐?
실드 충전 중이다.
야, 하나는 자살했어.
응? 자살했다고? 어떻게 알아?
어. 저 불 속으로 <laughs> 들어갔어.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샷건으로. 야, 배터리 있디?
야, 슬슬 자기장.
아, 이 친구 활 있네. 개꿀.
나 배터리 많아. 배터리 필요한 사람? 야, 4개 더 있어.
야, 이거 내가
나 배터리 좀 필요해.
쉴드 배터리 여기 있다.
야, 배터리 4개 더 있어.
오케이.
그거 내가 쓰면 되겠네.
와서 줘, 자기장 주로.
여기 4개 더 있는 거 어떻게 가져가? 나 지금 12개 챙겨놨는데.
미친.
미친놈인가?
<laughs> 아니, 진짜 12개 뭔데?
두 개만 갖고 갈게, 민혁아, 그럼.
가는 중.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에게 유리한 변수가 될 수
이 정도면 되겠지?
조테인 특!
있겠군.
아군 잘 버림.
뭐야?
그래.
쟤 뭐 만든다.
야, 날랐다.
가깝다.
날랐다. 날랐다. 여기 발 앞에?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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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형 하나 필이야. 걔 위에 있는 필이야.
한 번만.
어, 야, 서브 러브샷. 민혁, 나 살려, 바로. 바로.
일어나, 친구.
규현이가 봐주고 있으니까.
장전 중.
할 거냐?
둘이었거든? 히트 스캔이, 아, 없는데 나이스다. 나이스 미니.
장전 중.
여기 위에 있거든?
발견.
나 피니시 좀 할게.
어.
체력 차니까.
히트 쉴드를 던진다. 치료 중이다.
여기 위로 올라갔어?
괜찮을 거야.
아, 슛하면 되겠다.
빨리 타자. 밧줄 아파.
어디 갔냐, 하나?
어?
빨리 타자.
이걸 올라가지?
타면 되지.
아, 밧줄 있구나. <laughs> 아, 바로 가야겠다.
치료 중이다.
여기 한 팀?
괜찮을 거야.
멀다.
복제기가
여기 위에 하나, 여기 안에 하나?
Yes sir.
나도 밧줄 타고 가는 중.
저기 목표를 찾았다.
아까 여기 오른쪽 하나 지나갔는데 어디 갔냐? 노바 새끼.
주사기 하나만 주라 민혁아.
Hello.
하나면 돼. 주사기 하나. 그래, 구상도 나쁘지 않고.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아, 아니지. 이거는 이걸 flex 해야겠다.
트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내 집 쪽에도 있어, 규현?
여기 왔음? 공?
목표 발견. 적이다.
어, 여기 있었다. 없었다. 어디로 갔냐? 뭐야, 저거. 여기 위에?
목표 발견.
여기?
여기 위에 있다. 여기 날라가잖아, 지금.
적 발견.
여기 위에?
멀다.
어, 그러네.
어, 하나 떨어졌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나 떨어졌어. 여기 안에?
저쪽에서 목표를 찾았다.
한 대? 아, 야, 발키리야 저거. 떨어진 거.
친구들, 여기 저기 있어.
그런 의미가 없지.
하나, 두 대.
실험체가 부상을 입었다.
야, 여기 하나 있다. 얘, 걔 있다, 걔. 아까 그 로바 혼자 남았더니.
저쪽에 있다.
너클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어? 뭐야, 누가 쏘?
저기 광대하는
위에서 쏜다고?
아, 여기 아까 그 로바.
얘들아, 일단 체력 채우고 좀 내려와.
쉴드를 채우겠어.
붙어야 돼 어차피.
잠깐만, 나
여기로 와, 여기로.
체력 좀.
여기 로바 아까 그 혼자 남아있는 애 있다?
어, 건너가야 돼.
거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건너와, 알았으니.
쉴드를 충전한다.
그러네. 로바공 쓰고 있네.
링이 움직인다.
뭐, 몇 씨발?
저 밀자. 저기 옥상에 있다, 옥상에. 상자 방금 열렸어. 아닌가? 안에 있나?
쉴드를 채우겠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저 나와야 돼.
나 정비 좀.
치료 중이야. 잠깐만. 10초 남았다. 링까진 가까워.
안에?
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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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실험체를 드론으로 식별했다.
걔가 나와야 돼.
바로 여기다.
하나가 아닌데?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아까, 뺄게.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이다.
아,
집중.
여기 다른 팀인가 보다. 다른 팀인가 보다, 얘네.
실을 찾았다.
하나,
뭐야 이거.
공격받는 중이다.
두 대?
헤드.
적 쉴드 충전 중.
아유, 귀찮아. 타자 미리.
너클 클러스터 배치.
아파.
하나 필.
공격받고 있다.
니들 내려와야 되는데 3라운드야 얘들아. 여기로 온다, 여기로.
쉴드 충전 중.
여기로 왔다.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쉴드를 충전한다.
여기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블러드하운드.
클러스터 발사.
헤드 한 대.
저기 멍청이야.
아, 뒤에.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이다.
한 번 더. 뒤에.
집중해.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어디 있냐?
여기. 한 대.
군대에게 공격받고 있다.
갑바 깼어.
야, 여기 안에 있다.
공격.
여기 안에?
여기 갑바 깨진 거야, 옥테인.
마더로드 발사. 이제 하늘이 무너진다. 쉴드를 충전한다.
오!
총 맞고 있다.
아, 아싸, 얘들아.
응급처치 중이다.
야, 여기도 한 대 있다.
실험체를 찾았다.
대박인데?
아, 나 다운.
당했다.
씨발.
근데 거기 뒤에 있는 거 아까 봤잖아, 민혁.
여기서도 쏘고 있어가지고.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운이 좋.
여기서도 쏘고 있어.
피닉스 키트 사용 중.
이게 왜 여기까지 못 끼우냐, 여기까지?
저쪽에 바보 처치하라.
주의해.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어.
쫓아냈어, 내가. 살려봐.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뭐야, 이거. 몸에 활 박힌 거 보이냐?
자, 공 써줄게.
야, 주사기 좀 있냐? 구급상자.
쉴드를 충전한다.
어, 있어.
주사기 여기 있잖아, 아까 여기 있잖아, 여기.
주사기 여기 있다.
아우, 씨발, 씨발.
치료
여기도 있어, 사람.
야, 안에 하나 두 대.
실험체 발견.
링이 30초 후에 닫힌다. 바로 앞이야.
움직입시다, 일단. 저 위에 있던 애들 견제 존나 해놨는데? 민혁이 존나 쏘길래. 저 드론 뭐야?
야, 얘들 온다.
간다. 공격.
야, 하나 뒤에 가봤겠다, 여기? 야, 하나 가봤겠다?
너클 클러스터 배치.
가봐! 다운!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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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다운.
쟤 자기장 주러 규현아. 무시해도 돼, 무시해도 돼.
저쪽에 바보 처치하라.
다운.
야, 오케이, 필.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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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기장 주러 어차피.
다들 링 있는 거 알지?
4라운드라 타 죽어.
실드 충전 중.
어.
아까 여기도 있었는데?
야, 여기 하나, 여기 내려왔다, 아래는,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여기, 여기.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로 쏘겠다.
야, 레이스 필, 레이스 필. 야, 레이스 90 데미지.
다운.
나이스, 나이스, 가자.
장전 중.
야, 앞에 저.
목표 발견.
한 대.
어메, 경탄이 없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한 대.
야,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야, 여기로 가야 돼, 어차피.
이쪽으로 가야 해.
야, 형, 여기 화살.
여기 화살이다.
예.
트레미스다. 여기서 목표를 찾았다.
얘네 쓰자. 피해 하나 더, 하나 더, 라스 하나?
다운.
내가 우리를
마무리, 마무리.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라스 하나 있어?
실험체를 찾았다.
피해, 로바 피해, 로바 피해, 여기 로바 피해.
천천히.
피따길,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오, 씨발, 나 체력?
어.
쉴드를 채우겠어.
어디 있던 거야?
나 체력?
어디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건물.
치료 중. 별거 아니야.
실드 충전 중.
계단에 있네.
여기 안에 있다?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두 명 필, 두 명 다 필, 여기 두 명 다 필.
공격한다.
잠깐만. 나 그쪽으로 붙는다.
장전 중.
여기 도리도 있네?
야, 규현아, 나 오른쪽 애들 못 붙게 하고 있어.
오케이.
여기 빨고 있냐?
충전 중이다.
배터리 좀 있냐?
아, 배터리
링이 그리 축소까지
배터리는 없어, 애들이.
어, 나 2개 있거든, 배터리.
이렇게 하나
괜찮겠지, 2개로?
여기 위에 하나랑 여기 하나.
얘들아, 여기 내려와, 밑으로.
오케이.
자기장, 자기장.
쉴드를 충전한다.
여기 붙어요, 집으로. 천천히 붙게, 집에서. 슬라이딩에서 쫙 내려와.
와, 애들, 쟤네들 쉴드 없었네.
아까 내가 너무 많이 때려놔서 그래. 내가 갑바를 한 6번은 깼어. 오른 사운드? 헤드?
쉴드를 채우겠어.
안에 헤드 한 대.
일단 가야 된다, 우리.
맞았어. 맞았어, 애들.
클러스터 공격.
뭐야,
여기 하나? 여기?
쉴드를 충전한다.
내가 체력 좀.
여기 위에도 있다?
찢어주지.
야, 여기 위에도 있어.
마더로드 떨어진다. 꼭꼭 숨어봐.
맞았어, 애들. 맞았어. 맞고 있어, 애들.
안으로! 집 안으로!
누가 여기에 왔다 갔나 봐.
어메!
밖에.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다운이고 일단 나 체력.
하나 갑박 깼다?
너클 샌드위치.
킬!
민혁,
야, 체력 좀.
레드 킬다.
나 살려줄 수 있냐?
야, 여기 자기 아껴.
그거 하고, 그거 하고, 그거 하고.
야, 안에 들어와야 돼, 안에 들어와야 돼.
자기 아껴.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민혁아, 나 살려봐.
어.
일어나 친구.
본 거 같은데, 하나? 야, 봐줄 수 있냐, 뒤에?
못 빠져, 못 빠져. 지금 여기 잡아야 돼.
수류탄 조심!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오케이.
기다려봐.
링 수류탄이 온다.
뒤에 들어왔다. 규현아, 뒤에 발소리 나.
발사.
야, 수류탄, 수류탄 조심.
조심해.
민혁이 체력 좀 회복해.
야, 밖에 없어. 못됐다.
아, 야, 주고 싶은데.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그냥 살려봐, 나. 어쩔 수 없어, 민혁아, 이거. 내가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시간 다 됐어. 민혁아? 시간 다 됐다니까?
미안하다.
애들 집었다. 수류탄 조심해.
이 녀석들이 해내길 빌어야지.
공격받는 중.
내 시체 좀 먹을 거 있어.
다운.
배터리 빨아, 내 시체에 있는.
킬! 다운.
배터리 빨아.
쉴드를 채우겠어.
야, 나 자기장으로 규현아 밖으로 나가야 돼.
야, 총알.
한 명을 잡았다. 이걸로
샷건이라도 갖고 가, 샷건이라도 그냥. 오케이, 맨손으로 그냥 가. 자기장 주니까. 오른쪽 조심, 오른쪽. 그 건물 안에, 건물 안에.
여기 사운드.
하나.
다른 분대가
여기 사운드?
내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아, 씨발. 아, 됐다. 할만해, 균. 너 죽었다. 할만해. 앵렉 배터리 한 번.
배터리 없어.
치료 중. 별거 아니야.
균아, 들어 푸시해야 돼, 지금. 핏발아, 쟤네.
야, 체력.
나이스.
와, 이걸 이겼다, 씨발.
와, 이걸 둘이서 해내네.
와, 나 존나 잘했다, 진짜로.
잘했어, 김기현.
아, 나이스.
개nice. 이걸 해내네, 진짜.
아니, 얼티를 빨 시간이 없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어쩔 수 없었다. 워메, 씨발. 오히려 김성환이 죽은 게 나한테는 이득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갑박 채워니까 잘했어, 방금 건.
딸 게 없었거든.
살릴 수 있는 게 없었다.
아, 야, 뭐야, 이거. 망치 못 땄네.
아, 아쉽네.